자, 머리 간지러, 씨. 머리랑 감아가지고. 마라탕이가 왔어요. 지금은 사이버 강의를 들으면서 먹을 건데 어디서 먹을까? 어디서 먹을까? 마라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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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탕. 아니, 이거 싸강이 저희가 저번에 화상 강의 했거든요? 근데 그거를 그 녹화한 걸 다시 보는 게 또 강의를 올라왔어요. 아, 너무 재미가. 아, 또 있네. 아! 제가 초록 식물들을 별로 안 좋아해서. 자, 이렇게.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아, 너무 맛있는데? 미쳐버렸는데? 뭐야? 너무너무 맛있는 마라탕이에요. 너무너무 맛있는 마라탕이에요. 자, 이렇게. 와, 진짜 너무 맛있네. 미쳐버리겠네. 진짜 왜 이렇게 짜증나네. 너무 맛있네. 자, 이렇게. 싸강, 싸강. 이렇게 싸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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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강을 봐줄 건데 이번 싸강 제가 볼 땐 개꿀잼일 거예요.
엉덩이나
아, 너무 웃겨. 아! 자, 그다음 중국 당면입니다.
중고로 하나 구입을 했는데 배만 보이네 이렇게 하니까. 아유, 아닌데. 네. 박수는 그 음소거 해제하고 치셔도 됩니다.
지금 어떻게 나오고 있냐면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제가 저렇게 개미 똥구녕만하게 <laughs> 나오고 있는데 렉 때문에 멈춰있네요. 야, 쟤 왜 저러고 있지?
10년 만에.
어머, 너 왜 저러고 있어? 어머, 쟤 또 왜 저래요?
아.
짜증.
야, 콜라 좀 따라. 씹어, 씹어.
아싸, 새우다. 이 면도 되게 맛있다.
맛있지? 더 줘?
응, 응.
네, 말씀 예. 오늘 권투도장이나 킥복싱 도장 한번 만들.
근데 전사들이 전차, 말 또는 마차를 타고 이동하여 1대1로 공격하는 전투 기술이다. 지금 과제가 하나가 있거든요. 과제가 하나가 있는데 이 과제를 제가 미루고 미루고 미루다가 지금 제출이 3일 남아버렸어요. 그래서 그 과제가 뭐냐? 국군 도수체조를 찍어서 올려라. 이게 과제입니다. 사실 국군 도수체조를 제가 그 병영 캠프 가서 몇 번 한 적이 있어요. 하지만 아주 머나먼 얘기죠. It's like 3년 전? 일단 영상을 찍기 전에 시뮬레이션 같은 게 좀 많이 필요해요. 아, 좁아. 내 방 너무 좁아. 나가서 합시다.
은지야, 은지야.
나 진지해지.
다음 주에 조개구이 해 먹을까?
응.
진짜?
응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하나, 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하나, 둘. 이게 제일 어려워. 나 진짜 진지한데. 나 진짜 진지한데.
네. 이따가 노래 한 곡 시켜볼게요.
2년 있다 왔다며 애기가 저렇게 커버려? 3살이? 아니다.
저희 가족 새 출발을 축하했습니다.
뭐야, 얘.
감사합니다.
얘 뭐야?